안녕하세요, 검재아재입니다. <laughs> 오늘이 2019년 7월 9일, 이제 화요일인데요. 잘들 지내시고 계신지, 오늘은 뭐 할지 생각을 하셨는지, 오늘도 행복하신지 참. 오늘은 제가 가게 자리를 옮기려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2016년 하고 17년, 18년에 사실 장사가 잘 됐어요. 매장에서 장사가 잘 됐는데 문제가 생긴 게 있어요. 장사가, 그러니까 그때 그 당시 이제 직원을 못 구하고 와이프랑 둘이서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둘이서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 진짜. 이게 어느 순간 돈이고 뭐고 필요 없는 상황이 와요. 너무 힘들어서. 하루에 아침에 7시, 8시에 출근해가지고 저녁 퇴근을 11시, 12시에 해버리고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뭔 일이 생기냐면은 저희가 애가 둘인데 애기를 못 봐요, 애기를. 이거 저희 지금도 우리 애기한테 미안한 것 중에 하나가, 첫애가 아직도 7살인데 아직도 말을 잘 못해요. 애기가 7살인데도 말을 잘 못하고 좀 발달이 장애가 있어서 조금 힘들어요. 사실 그것 때문에 장사가 잘 되던 상황에서 애기들 때문에 거래처를 끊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장사의 집계, 고객 만족, 그리고 재구매 유도의 활동을 안 해버렸어요. 손님이 그냥 적당히 오는 게 좋았어요. 많은 게 싫었어요. 왜냐면 감당이 안 되니까. 감당이 안 돼, 감당이 어느 순간. 홍보도 안 했어요. 가게를 옮기고 나서 세일 한 번도 안 했고요. 전단지 한 번도 안 돌렸고 아예 안 했어요. 그전에는 처음에 가게 막 열고 나가지고 전단을 6개월, 3개월에 한 번씩 막 전단 돌리고 했었는데 아예 전단을 안 돌렸어요. 너무 힘드니까. 그 당시에 이제 삶과 장사의 균형, 장사와 삶의 균형, 그런 거에 대해서 막 고민을 하고 그러던 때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 3년 정도가 지나니까 이제 매출이 확 떨어지잖아요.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떨어지다가 어느 순간 툭 떨어져요. 왜냐면은 상황이 바뀌더라고요. 시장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매출이 확 떨어지는 걸 이제 알게 되고, 근데 다시 장사를 일으켜볼 생각을 못 하게 돼요. 왜냐면은 예전에 돈 벌어보면서 돈도 벌어봤지만 그 힘든 걸 아는 거예요. 힘든 거를. 가족이 다 힘들어요. 돈을 다시 벌려고 하면은 필요한 건 직원인데 현재 매장에서는 직원을 못 구한다. 그러면은 그냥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가게를 이전시키려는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 할 수 있다. 장사할 수도 있고, 이제는 장사하는 법도 알고, 이제는 돈을 벌 수도 있는데 직원을 못 구하면은 답이 안 나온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가게 자리를 지금 옮기려고 하는 거예요. 직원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직원은 사실 노동력은 시내권이 시외보다 구하기가 쉬워요. 시외 같은 경우는 사실 애기들 좀 어느 정도 키우고 연세 좀 있으신 분들이 편안하게 장사하기에는 시외가 맞아요. 시외가 뭐 그렇다고 마진이 그냥 보통 붙고 하면은 시외 같은 경우는 경쟁자가 그만큼 적어요. 경쟁자가 적기 때문에 그만큼 시내보다 장사하기가 편해요. 근데 내가 혼자 해야 돼요. 직원을 구하기 못해요. 직원 없이 한다고 했을 때는 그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같이 이제 직원 체계 매장을 고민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시내에 자리목이 괜찮은 곳으로 뛰어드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게 자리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 상황이고, 핵심은 직원을 쓸 수 있는 매장을 지금 찾고 있어요. 직원을 쓸 수 있는 매장, 직원을 구하기가 좀 쉬운 매장, 그리고 직원을 구해서 써도 그만큼의 매출이 나올 수 있는 매장. 도심에 정육 쪽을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일매 100짜리하고 150짜리하고 200짜리하고 권리금이 폭증하게 돼요. 일매 70짜리하고 일매 100짜리하고 권리금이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직원을 쓸 수 있느냐 없느냐, 오토로 돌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근데 사실 직원은 한 명 쓰게 되면 위험해요. 정육 같은 경우는 금전적인 부분의 위험도 있고, 그리고 한 명 있을 때 돌아가는 거는 좀 서로 불편해요. 서로 제일 중요한 게 금전적인 거라 생각돼요. 금전적이기 때문에 직원은 최소, 그리고 직원이 쉬는 날도 문제가 되고, 직원은 2명에서 3명, 최소 2명에서 3명. 제가 봤을 때 3명이 맞아요. 3명. 3명 정도 쓸 수 있는 매장을 가야 되는데, 직원 3명 정도 쓰려고 하면은 1매가 못해도 250 이상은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250 정도, 1매 250 정도 되는 매장들 같은 경우는 권리금이 억 단위가 확 넘어가죠, 그때부터. 그리고 250부터 해서 뭐 400 같은 매장들 같은 경우는 뭐 수억씩 달라고 하고. 근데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근데 사실 1매 150 정도 되는 매장 같은 경우는 그 1매를 띄우기가 쉬워요. 왜냐면은 식당 그 소매로만 하는 매장들 같은 경우는 그 식당을 잡아버리면 돼요. 식당 잡으면은 그냥 매장 확 뜨니까. 아무튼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직원을 쓸 수 있는 매장으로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단계고, 제가 매장을 구하고 하면은 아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집객, 그리고 고객 만족, 그리고 재구매 의도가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